다시 한번 Merry Christmas 같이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솔직히 Merry Christmas 기분이 잘 안 나시죠? <laughs> 어, 예. <laughs> Merry Christmas. 아, 보통 이 크리스마스를 이제 Merry Christmas라 많이 안 하고 요즘은 뭐 Happy Holiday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서 정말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보다도 이제 산타가 더 이게 주인공이 되어서 너무나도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시겠지만 코로나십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사실 많이 바꾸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산타들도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면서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데, 이 벨기에에 있어서는 그 한 산타가 이 요양병원에 방문을 했다가 서른일곱 명의 그 요양병원 환자들을 갖다가 그냥 감염을 시킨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산타 마을을 완전히 그 폐쇄를 해버리고 말았고요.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린아이들 얼마나 산타를 많이 기다립니까? 그래서 요즘에 걱정들을 많이 했다고 해요. 어, 산타가 집에 들어와 가지고 혹시 코로나 우리 감염시키는 거 아니냐, 아니면 또 산타가 여러 세계를 다니면서 정말 그 자가격리 이 주를 하니까 어, 우리가 선물 못 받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돼가지고는 이게 세계 단체들마다 각국 나라마다 거기에 대해서 정말 이 아이들 그 마음을 이렇게 다스려, 어, 도닥여 주려고 위해서 막 이, 다른 이야기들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이 더블유에이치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산타는 본래 그 innate immunity, 그러니까 본래 그 면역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도 어, 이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백신을 놔주었다. 여러분 그 파우치 박사 아시죠? 파우치 박사는 또 어린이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자기가 직접 노스폴에 가가지고 <laughs> 산타를 갖다가 백신을 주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 산타클로스가 이제 유명하기도 하지만, 아, 정말, 어, 가장 소중하신 우리 예수님을 잊지 않는 우리, 어, 이 크리스마스가 돼야 될 텐데요. 이 크리스마스 성탄이라고 하면 이제 빠질 수 없는 그 사람들, 등장인물들이 있는데, 어, 지난 주에는, 어, 저희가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어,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죠. 오늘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는 우리, 어, 알렉스 전도사님하고 동일한 결론을 사실은 드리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어, 영어로, 어, summary 안 해도 되겠다는 생각도 해서, 어, 어, 참 다행이었습니다. 어, 그 Magi, 그 동방박사라고 했을 때에 세 사람이라고 하는 오인들을 가지는데, 그것은 아마 이 선물을 황금과 몰약과 유향으로 이렇게 드렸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유향과 몰약으로 드렸기 때문에 아마 세 사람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기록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측건대 그들은 이제 페르시아 지방 또한 아라비아 지방에서 온 그러한 현자들일 것이다. 그래서 어, 이 특별히 하늘을 바라보면서 우주를 탐구하고 또 별자리의 그 운행들과 또한 달과 해를 또 이게 조사하는 사람들로서 어, 그 당시에 어, 그 나라의 하나의 제사장들이었을 것이다. 제사장이면서 과학자면서 또한 현자였고 또 철학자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굉장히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어 찬양해 보았을 때요, Three Kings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Three Kings from Oriental. 그래서 어, 왕과 같은 그러한 높은 지위를 어, 그리고 학식을 가지고 있는 intellectual들이다라고 그렇게 아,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까지, 이 주디아까지, 어, 유대땅까지 이제 찾아오게 된 것이죠. 어, 그들은 왜 그러냐면은 그 하늘을 보면서 그 신의 뜻을 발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우주의 어, 그 뜻이 무엇인, 신의 그 우주를 통한 신의 뜻이 무엇이는지를 그들은 그 truth, 정말 그 진리를 탐구하고 진리를 찾아 나섰던, 어, 자기의 삶에 만족하고 그들이 누렸던 모든 어, 부요함과 그 권세들에 만족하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더 어, 이 진리를 향한, 또한 그 신의 그 뜻을 향한 마음에, 마음이 열려 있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땅의 일도 중요하겠지만은 이 하늘의 그 일들을 보면서 어, 그 하늘의 그 현상들이 어떻게 땅에 영향을 주는가 하는 것을 조사했던 사람들이죠. 이 보통 이 별 가지고 이제 점성술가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조금 치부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들은 그 당시 고대의 과학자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보다도 더 오래전에 있었던 그리스의, 그것도 육 세기 전이죠. 육 세기 전에 그 비씨 육 세기 전에 어, 이 탈레스라고 하는 그, 그 철학자도요, 이 개기일식을 또 조사하고 그것의 현상에 대해서 밝히고 그것이 이, 어, 땅의 어떤 어, 현상과 이 일기를 또한 그 가지고 다 주는가 하는 모든 관계들을 알아본 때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들은 그 자리에 안주하지 않고 이 머나먼 길을 따라오게 되는데 거의 한 천이백 마일 정도를 왔다고 이야기하고 한 넉 달 정도를 어, 출애굽을 하는데, 여행을 하는데, 거기에는 뭐 사막도 있겠고 골짜기, 또 강의 위험, 또 여러 가지 산골의 위, 그 위험, 또 도적들의 위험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물론 이제 많은 캐러반처럼 이렇게 끌고 왔었겠지요. 그러나 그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한, 이 진리를 찾기 위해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 그 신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이곳까지, 베들레헴까지 찾아왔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기에 그들은 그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참으로 소중한 것들을 드렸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럴 때가 많아요. 현상적으로 우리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면 계속해서 우리는 땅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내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어, 이 주위에 있는 그의 현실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하고 그것에 사로잡혀 있고 거기에 함몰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들은 어, 이 하늘을 어, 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어, 이 별을 보고 하늘을 본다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나의 삶보다도 더 큰 세계가 있고 큰 영역이 있다. 그리고 그 큰 영역을 통해서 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되고, 또한 우주의 그 위치와 그 논리들을 또한 발견하고자 하는 어, 그러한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었다. 겸, 겸허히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헤롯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 땅에 집착했던 사람이었죠. 어, 그들은 어, 이 동방 박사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구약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사람들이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오게 되었던 것이죠. 그것은 분명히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정말 그 생명과 삶을 찾기를 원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헤롯 같은 경우에는 참 포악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이 모든 것이 이 땅으로 종결짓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세를, 컨트롤을 잊지 않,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태어났다고 했을 때에 그것이 모든 인류를 위한, 그리고 헤롯 왕에게도 그것이 복음이었고 좋은 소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자기 자신의 그 함몰된 상황 가운데 자기 탐욕과 또한 그 흑암에 가득 차 있어가지고 자기의 것을 놓지 않으려고 자기의 어떤 컨트롤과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두려워하면서 그 소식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아주 disturb 됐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게 막 혼돈스럽고 두려워했다. 마음이 너무나도 복잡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이 good news가 아니라 아주 bad news라고, bad news가 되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그는 이스라엘의 그 priest들과 또한 많은 제사장들을 불렀습니다. 또한 율법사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이 유대 사람들에게 주었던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라 그는 궤유를 통하여서 아주 악한 플롯을 통하여서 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자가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나 이방인이었던 이 동방 박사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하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 그 안주했던 자리를 떠나서 메시아를 발견하기 위해 그 머나먼 여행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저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여정이다, 여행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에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할지라도 그 현실만 바라보면 문제만 더 커지고 그곳에 있어서 우리가 더 사로잡혀서 두려움과 정말 우리 가운데 혼돈과 흑암만이 우리 사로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보다도 더 큰 진정한 나 자신, 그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 더 큰 우주보다 더 넓은 하나님의 세계 속에서 진리를 찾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그 성, 주어진 그 성탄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그들이 만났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오늘 알렉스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 가장 greatest gift of all to all humanity, 정말 가장 위대한 우리를 향한 선물이셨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들의 귀한 황금과 몰약과 유향, 유향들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보다도 더 소중하고 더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어, 그 나에게 소중하다 생각하는 것들, 그것들 우리가 계속해서 거머쥐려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위대한 예수님의 라고 하는 그분의 선물을 놓칠 때가 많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그냥 우리 아이들도 있고 해서 재미있는 그 이야기 하나의 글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이 크리스마스 때에 어, 산타보다 예수님이 더 좋은 이유가 좋은 이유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산타는 북극에만 살지만 예수님은 어디에든지 계신다. 산타는 오직 일 년에 한 번만 오시지만 예수님은 언제든지 오셔서 도와주신다. 산타는 우리 양말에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지만 <clears throat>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 산타를 만나려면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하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된다. 산타는 자신의 무릎 위에 당신을 앉게 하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팔에서 우리를 쉬게 하신다. 산타는 우리의 이름을 몰라서 안녕 꼬마야, 이름이 뭐지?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알기도 전에 먼저 우리의 이름을 아셨을 뿐 아니라 우리가 사는 것도 아신다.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도 미래도 심지어 우리 머리카락까지 몇 가닥인지 내가 모르는 것도 다 아신다. 산타에게는 젤리로 가득한 그런 것 같은 똥배가 있지만 예수님께는 사랑으로 가득한 심장이 있다. 산타는 울면 안 돼, 울면 선물 안 줘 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염려를 내게 맡겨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신다. 산타의 도우미들은 장난감을 만들지만 예수님은 새 생명을 만드시고 상처받은 영혼을 치료하시고 깨어진 가정을 고쳐주신다. 산타는 호호호 당신에게 웃음을 줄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당신의 능력이 되는 기쁨을 주신다. 산타는 필요 없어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들을 넘치도록 주신다. 산타는 당신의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 선물을 놓아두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물이 되셔서 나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 저와 여러분, 가장 위대한 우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정말 우리 가운데 마음껏 모시고 우리 안에 있었던 내가 예수님보다 사랑했던 모든 것들, 거머쥐고 있었던 것들을 다 먼저 주님 앞에 드리고 내려놓는 참으로 복된 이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Help us not to forget the greatest gift of all is not the gift from Santa, but the Christ, the God, the gifts itself. His presence among us comforts us, gives us the faith and the strength to overcome all the hardships and ordeals in our lives. Lord, because we just hold on to what we like and what we want, so that help us not to miss the greatest gift of all, the presence of Christ among us. Help us not to look around and fix our eyes upon the earthly things, but look upon the heavenly things, especially that fix our eye, let help us to grant us the faith to fix our eyes upon you, upon Christ, so that we receive the eternal life and the mercy and grace and empowerment to have an eternal life and to overcome all the hardships and the sufferings in this world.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최고의 선물, 우리 주님을 우리가 다른 것으로 마음을 사로잡혀서 그 귀한 선물을 보지 못하는 우미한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우리의 자신을 모든 것을 주셔서 우리를 구하신 주님만을 제일 먼저 사랑하고 바라보며 주의 뜻을 따라 준행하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아름다운 결단이 오늘 이 크리스마스 예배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